예, 안녕하세요. 시키면 한다의 리안입니다. 오늘은 요 꿈틀이 거꾸로 들었네. 꿈틀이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 왕꿈틀인데 안에는 그래 큰 게 많이 없어요. <laughs> 자, 요걸로 이제 도전을 한번 해보는데 무조건 잡을 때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는 국민리그. 자, 요 프리리그입니다. 프리리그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안 나와도 문제인데 찢어졌어요. 원캐스팅. <laughs> 데뷔를 해서 몇 봉지를 사오긴 했는데 한 번 안에 무조건 잡아야 되겠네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꿈틀이로 낚시를 하니까 단점이 하나 있네요. 손이 되게 진죽진죽해져요 지금. <laughs> 아, 떨어졌네요. <laughs>
Turn me on and let me do my thing.
자,
We in the house and we here to stay.
예. 이런 쫓아. 예. 중간에 여기 톡 떨어져 버리니까 쫓아온다. 쫓아온다. 에이씨, 불길이다. 아, 이게 꿈틀이가 아무리 바늘을 숨겨놔도 물에 들어가는 순간 바늘이 튀어나와요. 이게 녹아가면서 이게 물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계속 녹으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는 항상 챙겨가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지게들 위험해. 빨리 이제 끊기니까 요 정도. 아, 근데 왜?
Put your hands up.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Oh yeah!
Yeah, we ain't going home. It's 6 in the morning.
와!
This house is bumping.
잡았다. 어딨노, 어딨노, 꿈틀이, 꿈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Trying to get the friction on. We ain't going home. Even when the lights come on, this house is bumping.
자, 자, jig head. 큰 건 아니에요.
Bang, it's still going strong.
큰 건 아니지만. 자, 자, 입으로. 자, 넣어줄게. 자, 꿈틀이. 꿈틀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와. 크기는 그래 크진 않지만 그래도 배스 드디어 드디어 한 마리, 작지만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왕꿈틀이로 낚시를 해봤습니다. 자, 굉장히 낚시하기에 좋을 줄 알았던 왕꿈틀이는 실제로 써보시면 굉장히 힘들어요. 차라리 웜을 쓰는 게 훨씬 나을 정도로. 하지만 왕꿈틀이로 잡히는 거는 확인했습니다. 자, 오늘은 왕꿈틀이 낚시 성공!